안녕 형들, 이십 대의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 두신이야. 오늘은 벨리곰 엘포인트 현금화하는 방법 소개할게. 첫 번째, 벨리곰 포토 접속하고 My NFTs 눌러. 그 다음 Connect Wallet하고 클레임 원하는 벨리곰 골라. 너로 정했다. 오일오육 번 클레임. 우린 현금화되는 엘포인트 고를 거야. 엘포인트 오천 원 고르고 이름 번호 인증하면 끝이야. 문자로 쿠폰 번호 온 거 확인해. 두 번째, 엘포인트 설치. 쿠폰 코드 복사하고 아래 링크 눌러. 복부 투 적립하면 완료. 벨리곰 많으면 반복하면 돼. 세 번째, 하나머니 설치. 회원 가입하고 빨간색 박스 따라오면 하나머니로 전환 성공. 다 왔다 형들. 네 번째, 카톡에서 자산 누르면 화면 나올 거야. 우측 상단에 설정 눌러. 개인정보 때문에 캡처를 막아놨어 젠장. 사진대로 따라오면 카카오페이 전환 완료. 난 이걸 스무 번 했어. 잠깐, 어제 공지 나왔는데 휴대폰 인증 한 번에 삼십 분 유지 가능하대. 이젠 한 번에 클레임할 수 있어. 롯데카드 외쳐. 현금 같은 엘포인트, 진짜 현금이잖아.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꿀이라 계산기를 두들겨봤어. 일억을 이백십 원으로 나누면 사십칠만 육천백구십 클레이, 이천 그래 샀다고 가정하고 나눠보면 이백삼십팔 마리야. 엘포인트 오천 원 곱해. 어, 한 달에 엘포인트만 백십구만 원? 거기다가 이백삼십팔만이 영화 티켓 두 장씩 하면 사백칠십육 장이야. 당근마켓에 장당 팔천 원으로 사백칠십육 장을 팔면 육 개월에 삼백팔십만 원? 한 달에 육십삼만 원이야. 그럼 일억으로 한 달에 백팔십이만 원이 나오는 건데 월세나 예금보다 엄청 세잖아. 그래서 고래들이 냄새 맡았는지 바닥 쓸어서 천백 클레임 했어. 설마 롯데에서 이 복덩이를 걷어차겠냐마는 다음 시즌의 혜택이 바뀔 수도 있다고 하니 참고하자. 기존 혜택이 없어질 수도 있지만 롯데라는 이름을 걸고 진행하는 프로젝트이니만큼 기존 혜택에서 크게 바뀌진 않을 것 같아. 안 바뀌면 투, 투동 투자는 본인 선택. 영상에 없는 내용은 do your own research 알지? 구독도 본인 선택이야.